안녕하세요, 테일입니다. 오늘은 아반떼 머플러팁 세차하는 영상을 준비해봤어요. 머플러팁 어떻게 닦는지 좀 궁금해 하시는데, 아반떼 기본 순정 머플러 팁은 특별한 도금이나 도색 없이 그냥 스테인리스 머플러 팁이 있어서 뭐 오염에 뭐 약하진 않은데 그래도 오염이 잘 보이고 광이 좀 덜 나는 편이라 그래도 좀 관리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그 영상만 따로 준비해봤습니다. 일단 세차부터 시작해 볼게요. 본세차까지 싹 마쳤는데 머플러 팁을 보면 세차하고 나서도 이렇게 검은 점들이 보이거나 오염물이나 낙진 자국이 좀 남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이 머플러 팁도 이렇게 타르 제거제를 좀 쓰면 저런 검은 점들 붙어있는 타르들 좀 제거할 수 있으니까 뿌려놓고 조금 불려줬다가 타올로 깨끗하게 닦아내면 어렵지 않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. 뭐 한 번에 잘 안되면 좀 반복해주면 되고, 그 다음에 컴파운드. 이거는 뭐 제가 보통 one step으로 한번 쓸 때 쓰는 제품인데 이런 걸로 쓰셔도 되고, 아니면 가지고 계신 컴파운드나 뭐 페인트 클렌저 같은 거 아무거나 쓰셔도 되고, 뭐 없으시면은 금속 전용 광택제 같은 거 쓰시면 더 좋아요. 아무래도 금속 표면을 조금 연마하면서 광을 내주기 때문에. 이런 스테인리스 제품은 크롬만큼 다이나믹하게 광이 나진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표면 정리를 해주시면 훨씬 더 깨끗합니다. 그리고 그냥 이렇게 놔두시지 마시고 저는 휠 코팅제를 여기다가 또 발라줘요. 휠 코팅제가 없으면 그냥 일반 코팅제라도 발라주고, 휠 코팅제는 좀 내열성이 있어서 아무래도 머플러 팁에 바르시면 다른 코팅제보단 좀 더 오래 유지가 될 거예요. 뭐 이렇게 머플러 팁 관리하시면 충분할 겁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